내가 하는 짓이 상대에게 어떻게 미치는가. 이것이 득되고 안 되는 거라. 그러니까 내가 아주 재밌게 살아. 그걸 만들어내라. 재밌게 사는 방법의 이 원리는 있는 속에서 불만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뭔가를 해내야 되는 거라. 호미가 없는데 호미 없다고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하면 인자는 어려워져. 이 자리에는 호미가 지금 있을 수가 없어. 그러면 없는 거를 갖고, 나무 꼬대 갖고 딱딱 파면서 이렇게 즐겁게 해야 되는 거라. 나무는 있거든. 여기에서 즐거움을 찾으면 조금씩 발전을 해갖고 호미가 딱 생기는 게. 정확하게 와, 호미가. 이 호미 갖고, 호미가 있으니까 호미 갖고 호구작거리만 좀 있으면 개운기 들어온다니까. 내가 다 줘. 불평만 안 하면 다 준다니까. 다음에 네가 뭐가 필요하겠구나. 딱 주고. 다음에 뭐가, 그거로 갖고 아주 신나게 재밌게 놀아야 돼. 그러면 다음에 장난감 또 한 개 준다니까. 이제 그거 갖고 또, 있는 대로 이래 사정대로 하니까 그거 갖고 포크레인 또 갖다 주잖아, 장난감으로. 차도 갖다 줬지. 어? 저 불평을 막 하고 있으면 저 장난감 안 주는 게라. 이게 없으면 없는 데서 내가 아주 지혜롭게, 생활 지혜란 말이야. 그렇게 거기에서 아주 만족을 하며 아주 감사하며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노력을 하는 거야. 없는 거 가지고 할 수 있는 데까지 노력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 안에 즐거운 거야. 생활 즐거움이야, 이게. 인생 즐거움은 아니라고, 이거는 아직. 생활 속에 또 이게 그 즐거움이라는 게 있어요, 이게. 그거는 기복을 타고 있어서 그렇지. 그렇게 해서 하고 있으면 내가 다음에 쓸 게 저절로 탁 와지는 거라. 선생님은 항상 보고 있어. 네가 재밌게 놀면 그 다음에 줄 연장을 내가 준비를 항상 한다. 어떻게 해서든 네 손에 딱 들어오게. 근데 투덜거리고 불평하고 있으면 장난감을 안 사줘.